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저는 언어논리 강의하는 조은정이라고 하고요. 어, 오늘부터 해서 이제 십 회 동안 저랑 기초 입문 강의 진행하실 텐데, 이미 뭐 자료 해석과 상황 판단은 기초 입문 강의가 진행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어, 피에스에이티라는 과목이 어떤 과목인지는 이미 다 알고 계실 거예요. 그렇죠? 어, 혹시 그러니까 올해 시험장에 들어가 보신 분? 시, 어, 시험장에? 오케이. 시험장 경험이 있으신 분들이 조금 더 많으신 것 같고, 그러면 이 시험이 단순히 뭔가를 뭐 암기해서 들어가서 내 머릿속에 들어가 있는 지식을 시험지에 현출해내는 그런 시험과는 조금 다르다라는 거를 다들 알고 계실 거고요. 어, 아시는 분들 있겠지만 뭐 우리 기출을 보면, 어, 언어논리라는 피셋의 언어논리라는 시험이 공무원 시험에 들어와서 시작된 게 이천사 년부터거든요. 그러면 이미 많은 기출이 누적이 되어 있는 상태고, 그 기출을 보시면 매년 나오는 문제 유형이나 출제 패턴이 상당히 유사하다라는 거를 좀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완전히 똑같지는 않지만 언어 같은 경우에는 뭐 발문이 비슷한 문제들이 계속 나온다거나 어, 매년 빠지지 않고 출제되는 문제 스타일들이 있죠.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이제 십 회 동안 저랑 같이 기초 입문 강의 진행하면서 목표를 뭐로 잡으셨으면 좋겠냐면, 저의 이제 이번 강의의 목표는 여러분들이 언어 논리라는 스타일의 문제에 좀 익숙해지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뭐 수능 치시고 하신 분들은 비슷한 유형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지문이 길게 있고 선지가 오지선다형으로 나오고 하니까. 그런데, 어, 뭐 수능에서 국어나 언어 쪽에 해당되는 문제와 우리가 지금 공부하고 있는 언어 논리 문제는 스타일이 조금 다릅니다. 그러니까 스타일이 다르다는 거는 문제를 접근하는 방식도 사실은 달라질 수밖에 없다는 거고, 그래서 기초 입문 강의에서는 뭐 나 시험장에 올해 들어갔다 나왔는데 몇 점이 나왔어. 그래서 올해 기출 문제를 일 번부터 사십 번까지 뭐 꼼꼼하게 분석을 해보겠다. 어, 이런 거는 기본 강의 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은 뭐를 하시면 되냐면, 그 올해 시험 친 나의 시험지를 가지고 기출을 분석하기 위한 기본기를 닦으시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기출 분석은 뭔가 양이 많고 해야 될 게 많아 보이지만, 어, 기초 입문 강의를 통해서 언어 논리라는 어떤 문제 접근법을 명확하게 좀 연습을 해놓고 들어가시면 어, 기출 분석의 기준도 굉장히 쉽게 잡힐 수 있고 기출 분석의 속도도 굉장히 빨리 붙어요. 근데 그 단계를 거치지 않고 바로 어려운 오급 공채 문제 가지고 올해 문제 막 이렇게 붙잡고 분석하려고 하면 분석을 하려면 기본적으로 기준이 필요하거든요. 어떤 기준을 잡아서 거기에 맞춰서 분석을 할지가 필요한데 그런 게 없는 상태에서 기출을 보다 보면 그냥 정말 문제 풀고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선택지 근거 확인하고 이런 데서 그냥 끝나고 아, 나는 기출 분석했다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안 되려면, 그러니까 남들이 다 하는 방식으로 기출 분석하지 말고 정말 시험장에서 내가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전략적인 부분들을 분석해 내실 수 있으려면 저는 사실 일 년 동안 이제 우리가 시즌이 시작된 거잖아요. 내년 시험 대비해서 일 년 동안 가장 중요한 강의는 기초인문 강의, 그 다음에 기본 강의 이렇게 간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어, 뭐 나의 공부 방법이 있고 여러 가지 아, 나는 이런 식으로 좀 공부를 해야겠다라는 생각들이 있으시겠지만 어, 기초 인문 강의에서만큼은 한번 제가 제시해드리는 방향대로 이 주잖아요. 길지 않은 시간이니까 십 회 동안 한번 따라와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 방법이 아, 나한테 맞는 것 같고 뭔가 좀 연습이 된다 싶으면 강의 끝나고 기본 강의 들어오시기 전까지 그 방법을 꾸준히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이 차 강의도 하셔야 되잖아요. 들으셔야 되잖아요. 그죠? 어, 과목이 되게 또 어렵고 해야 될 공부량이 많기 때문에 오 급 공채는 일 차 피셋이라는 시험, 거기에 이제 피셋 중에 하나인 언어논리라는 시험에 시간을 그렇게 많이 투자하실 수 없을 거예요. 그래서 저희 목표는 강의 중에 모든 걸 좀 끝내고 그 다음에 어, 저의 강의 계획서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제 매일매일 재지문식을 여러분들한테 좀 숙제처럼 내드릴 거거든요. 그럼 강의 진행되는 동안만큼은 그 우리 강의에서 배운 문제나 지문 제외하고 한 세 개 정도의 지문을 매일매일 읽기 연습을 한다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그게 쌓이면 아마 여러분들이 기본 강의 들어가고 심화 강의 들어갔을 때 기출 분석하는데 되게 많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어, 그게 지금은 차이가 안 나지만 그 부분들이 쌓이게 되면 언어 논리의 감각적인 부분에서도 크게 차이가 나기 때문에 기본 강의 쪽 들어가면 차이가 난다는 걸 아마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구구절절히 말씀드린 이유는 이제 시즌 첫 강의고 일 회차 시간이니까 기초 강의 동안, 기초 강의 동안 여러분들이 어떤 식으로 좀 공부를 했으면 좋겠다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서 그런 거고, 그러면 이제 언어 논리라는 문제를 접할 때 제가 이제 강의를 할 때도 아, 이 문제 유형은 이런 거죠 라고 드리는 말씀이 있을 거예요. 근데 그게 이제 어떤 의미인지 여러분들이 좀 아셔야 되니까 일단 강의 들어가기 전에 제가 언어 논리 문제들을 어떤 식으로 조금 유형 분류를 하고 있는지 크게 언어 논리 유형을 좀 매핑을 하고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본격적으로. 그러면 저는 언어 논리 사십 문제가 이제 출제가 되면 그 문제는 크게 잘게 쪼개면 한 네 개 정도의 유형으로 나뉠 수 있다라고 봅니다. 여러분 오늘 받으신 보충 프린트 일 쪽 저랑 같이 보면서 환상한 거 보면서 진행하시면 돼요.
어, 지문 길게 주어지고 우리가 수능 때 봤던 스타일의 그런 문제들이 이제 독해 문제 유형이라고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논증도 형태는 비슷하게 나오는데 어, 지문에 들어가 있는 게 독해 문제는 설명문이라면 논증은 말 그대로 논증이죠. 그러니까 주장이 들어가 있는 전제와 결론으로 구성되어 있는 지문으로 나와 있는 문제 스타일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문맥을 물어보는 문제들이 자주 출제가 됩니다. 그러니까 문장 간의 흐름, 지문 전체 글의 흐름이 어떻게 되는지를 물어보는 문제 유형이 있고, 그 다음에 논리. 이렇게 보면 크게 한 네 가지 정도의 유형으로 나눠서 볼 수가 있어요. 그럼 언어 논리 유형을 이런 식으로 기준을 잡는 이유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지문에서 어떤 내용을 다루는지 이런 것들이 있겠지만, 우리가 유형을 파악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유형을 왜 나누는 거냐면, 저는 언어 논리 유형별로 시험장에서 문제를 만났을 때 접근하는 방법이 좀 달라져야 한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지문에서 어떤 부분에 집중해야 될지가 유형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사실 문제를 만났을 때 지문 읽기 전에 이게 어떤 유형인지 알아서 어디서부터 어떻게 들어가야 되겠다가 계획이 잡힌 상태로 문제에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러면 지문 스타일 가지고 유형을 분류하는 건 별 의미가 없고, 뭐 갖다 유형을 분류하는 게 가장 좋냐면 요거 갖다 분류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발문. 문제 번호에 나오는 문제 제목 있죠. 뭐 부합하는 거 찾으라거나 알 수 있는 거 없는 거 찾으라거나 하는 식으로. 그래서 독해 문제는 어떤 발문을 가지고 있는 문제들이냐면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게 이제 일치부합형 문제인데, 사실 요거는 우리 기출에서는 그렇게 비중이 높진 않아요. 수능에서는 많이 나오는 스타일이지만 우리 기출에서는 대신 뭐가 많이 나오냐면 많이 보셨을 거예요. 다음 글에서 알 수 있는 거 찾아라, 알 수 없는 거 찾아라, 요런 발문. 그 다음에 좀 어렵게 많이들 느끼시는 요 추론이라는 발문이 나오면 아, 요거는 독해 문제 스타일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요게 이제 매년 나오는 스타일의 문제고요. 최근에 이제 여기에 덧붙여서 판단이라는 발문이나 설명 같은 발문이 같이 나오기도 하는데, 요건 매년 나오는 스타일은 또 아니고, 음, 해서 어, 세 가지 정도가 대표적으로 매년 나오는 스타일의 발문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반면에 이제 논증을 다루고 있는 문제들의 발문은 가장 기본적인 게 논지와 중심 내용을 찾으라는 주장. 올해 문제 하나 나왔죠. 오 번 문제 나왔어요. 매년 나오는 문제는 아니지만 사실 독해의 가장 기본이라고 할 수 있죠. 지문에서 논지를 찾는 거. 그 다음에 뭐 견해 찾는 문제도 있는데 요거 비슷한 스타일이고요. 견해와 관련된 문제가 있고, 그 다음에 어, 비판, 반박 요런 쪽 발문 달려있는 문제들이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강화, 약화. 기출 한 번이라도 보신 분들은 많이 봤던 발문일 거예요. 그 다음에 평가.
분석 요런 발문이 붙어 있으면 아, 이거는 논증 문제구나 라고 판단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글의 문맥을 물어보는 대표적인 문제는 빈칸 지문에 집어넣어 놓고 빈칸 내용 추론하라는 문제, 그 다음에 지문에 밑줄 처리해 놓고 그 밑줄의 의미 추론하라는 문제 같은 거 있고, 그 다음에 한 삼 년 정도 전부터 어떤 문제가 계속 나오냐면 밑줄 쳐놓고 글을 수정하는 문제가 나와요. 밑줄 친 문장들을 문맥에 맞게 적절하게 수정한 거 고르는 이런 문제들이 문맥 쪽에 해당되는 대표적인 발문이라고 보실 수 있고, 논리는 발문이 사실 정해져 있죠. 가장 많이 이제 나오는 게 다음 글의 내용이 반드시 참일 때로 시작하는 거. 다음 글의 내용이 참일 때 뭐 반드시 참인 거 찾아라, 거짓인 거 찾아라, 이런 문제들이 있습니다. 거의 대부분 이런 문제는 퀴즈라고 보시면 되죠. 논리 퀴즈 쪽으로 들어가고, 그 다음에 퀴즈는 아닌데 전제를 찾으라는 문제가 최근 들어서 많이 출제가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좀 특이한 유형 중에 하나가 초창기에 나오는 스타일이었는데 최근에 좀 많이 보이는 게 논리 이론을 응용하는 스타일의 문제들이 출제가 돼요. 그러니까 뭐 논증의 타당성 같은 거 판단하라거나 아, 하는 문제들이 출제가 최근에는 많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들이 지금 어, 총 네 가지 스타일 정도로 문제가 구분된다라고 보시면 되고, 저는 강의할 때 그래서 독해 문제를 뭐라고 유형 분류해서 이름을 붙여서 부를 거냐면요. 요걸 제가 밀독형 문제라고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논증 요쪽하고 문맥 요거 합쳐서 광독형 문제라고 말씀을 드릴 거고, 논리는 그냥 논리죠 뭐. 너무 분명하게 문제가 구분이 되니까 우리 기출에서 논리는. 어, 밀독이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밀독은 이제 지문에 정보가 굉장히 세밀하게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빽빽할 밀자 써서 정보가 굉장히 많고 선택지는 그 지문에 나와 있는 정보들을 조합해서 구성을 하기 때문에 요런 발문이 달려있는 밀독형 문제들은 지문을 꼼꼼히 읽어줘야 합니다. 그러니까 지문 읽고, 어, 그 다음에 지문 읽고 난 다음에 선택지와 정보를 매칭하는 데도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밀독형 문제들은 시간을 좀 넉넉히 잡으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사십 문제를 팔십 분 안에 풀게 연습을 하잖아요. 우리 시험장에서 시간은 구십 분이지만 마킹하는 시간 제외하고 하면 그럼 단순히 문제당 이 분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밀독형 문제는 좀 더 걸려도 돼요. 그러니까 이 분 안에 풀면 잘 푸시는 거고요. 이 분 삼십 초, 그리고 소재가 좀 어렵고 내용이 길고 정보가 많다 싶으면 삼 분 정도 걸리는 문제도 한두 문제 있을 수 있습니다. 책형별로 하나씩 정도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밀독 문제 같은 경우에는 뭐 저는 공부할 때 이 분 삼십 초 정도 삼 분 걸리는 문제 한두 문제 정도 이렇게 생각해서 밀독은 정보가 많기 때문에 오히려 실수하지 않기 위해서 지문의 정보를 좀 꼼꼼하게 보는 데 초점을 맞췄고, 광독은 그럼 대비가 되죠. 넓을 광자를 쓰는 거니까 지문의 정보가 그렇게 많지도 않고, 많다고 하더라도 논증 문제 같은 거는 사실 포인트가 어딨냐면 논지를 제대로 찾는가에 포인트가 있어요. 그러니까 논지라는 건 결국 뭐냐면 지문의 방향이 어디로 가고 있는지를 보는 거기 때문에 세부 정보보다는 전체적인 지문의 방향이 어느 쪽으로 가느냐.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예요. 빈칸을 풀기 위해서 지문 전체 내용을 다 아실 필요는 없어요. 빈칸을 채우기 위한 단서 같은 게 어디서 있느냐. 그래서 논증은 방향에 초점이 있고 문맥은 단서에 초점이 있어서 두 유형을 제가 광독이라고 묶는 이유가 밀독처럼 지문을 막 꼼꼼하게 읽을 필요가 없는 문제예요. 그래서 광독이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고, 그러면 이 광독 쪽에 해당되는 문제는 저는 맥시멈 일 분 삼십 초 안에 한번 풀어보자. 이 분 안쪽으로 확 당겨보자. 왜냐하면 정보를 많이 볼 필요가 없는 문제니까. 선지 판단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좀 시간을 줄이는 전략으로 저는 공부를 했었고, 수험생 때도 그런 식으로 공부했었고, 논리는 퀴즈 문제 같은 경우에는 기호화해서 들어가야 되는 퀴즈 문제 같은 경우에는 저는 삼 분 줬어요. 문제당 삼 분을 잡고 퀴즈 문제는 맞추고 가는 쪽으로 갔고, 다만 논리 이론을 응용하거나 하는 문제들은 발문이 분석이나 판단 같은 거 많이 달고 나오기 때문에 이런 문제들은 삼 분까지 걸릴 거는 없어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밀독 시간 정도 한 이 분 삼십 초, 이 분에서 이 분 삼십 초 정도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밀독형, 광독형, 논리형 크게 보면 저는 이제 기출 분석 노트 만들 때 이렇게 세 가지 크게 챕터를 잡아서 그 안에 한 최근 오 개년 기출 같은 거 중요 문제를 끼워놓고 유형별로 묶어서 기출 문제들을 분석하는 방식으로 공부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밀독과 광독, 제가 이 문제는 밀독형이죠, 광독형이죠 이렇게 말씀드리면 어떤 유형에 해당되는 건지 여러분들이 강의 중에는 좀 캐치를 하고 따라오셨으면 좋겠고, 그러면 올해, 올해 기출을 보시면 어, 어떻게 문항수가 좀 구별이 됐냐. 저기 지금 화면에 여러분들 받으신 보충 프린트 보셔도 아시겠지만 그 밀독 같은 경우에는 올해 열한 문제 정도밖에 안 나왔어요. 개수가 확 떨어진 거거든요. 저기 작년 것도 나와 있죠. 작년에 열여섯 문제였어요. 다섯 문제가 덜 나온 거예요. 어, 제가 강의할 때마다 계속 말씀을 드렸었는데 언어 논리라는 시험은 이쪽에 포인트가 있는 시험이 아닙니다. 언어 논리는 말 그대로 언어스러운 논리, 논리스러운 언어 이렇게 되어 있어서 논증 쪽이나 이런 강독 쪽과 논리 쪽에 포인트가 갈 수밖에 없는 시험이고, 그게 다른 유사 언어 문제들과 좀 다른 특성이거든요. 그래서 이쪽에 집중될 수밖에 없고요. 그게 어디서 경향이 좀 드러났냐면 작년 칠월 달에 칠 급 공채 시험 처음으로 치렀잖아요. 피셋 문제 보시면 칠 급 공채에 독해 문제가 거의 안 나왔어요. 근데 나온 문제들조차도 되게 구조적이고 도식적인 형태로 문제가 출제가 됐었는데, 우리 문제는 이제 문항수가 칠 급보다는 좀 많긴 하기 때문에 밀독 문제가 한 열한 문제 정도 나왔는데, 이 문제들의 특성을 보면 어 뭔가 이렇게 수능 문제에서처럼 내용을 이해하고 파악을 해야 선지가 판단되는 그런 문제가 아니라 지문의 구조나 이런 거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굉장히 도식적인 지문들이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기존에 그 밀독 스타일의 문제보다도 조금 더 구조가 잡혀있는 스타일로 나와서 저는 내년에도 이 경향은 한 번 정도는 더 반복이 되지 않을까, 아마도 이쪽 방향으로 계속 가지 않을까 싶어요. 논증과 문맥과 논리 쪽이 강조가 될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쪽 비중이 확 늘었어요. 그래서 스물한 문제 정도, 이 발문 달려있는 문제들이 스물한 문제 정도 나왔고요. 논리 문제가 여덟 문제 나왔어요. 퀴즈 문제는, 음, 요런 어떤 논리 퀴즈 문제는 오히려 한 네 문제 정도 나왔고, 전제 찾기 문제가 두 문제 나왔고, 요런 응용하는 스타일의 문제가 두 문제 정도 나왔습니다. 문맥 문제에서 올해 가장 많이 나왔던 거는 빈칸. 요거 네 문제 정도 나왔고요. 빈칸 쪽에 초점이 맞춰져서 좀 나왔고, 그 다음 논증 쪽에서 요거 매년 나오는 문제 아닌데 올해 하나 나왔고, 그 다음에 강화 약화 문제 하나 나오고, 평가 문제가 한 일곱 문제, 그 다음에 분석 문제 네 문제. 원래 최근 한 삼 개년, 오 개년 기출을 보시면 제일 많이 출제되는 논증의 유형은 요 두 가지 발문이었어요. 평가와 분석. 근데 평가 문제도 사실 선택지를 보시면 어떤 경우에 뭐를 강화한다, 약화한다 요런 표현들이 나와 있기 때문에 사실 강화, 약화, 평가는 동일한 방식으로 접근할 수 있는 거라서 어, 발문만 다를 뿐 접근 방식은 다르지 않거든요. 같은 유형으로 묶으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방향성 따지는 쪽에 굉장히 오래 문제가 집중이 되어 있었고, 그 다음 어, 독해 문제 중에서는 발문이 안 나왔어요. 올해는 또 작년에는 계속 안 나오다가 작년에는 한 서너 문제 나오더니 올해는 부합이라는 발문 안 나오고 알 수 있는 없는으로 다 몰렸죠. 이게 한 일곱 문제 정도 이제 나왔고, 추론 발문 달고 있는 게 한 네 문제 정도 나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밀독 문제 같은 거는 비중이 이제 좀 줄어들었는데 구조적, 아까 말씀드렸듯이 알 수 있는 없는 발문 달고 있는 문제들은 구조 쪽에 좀 초점이 있게 많이 나왔고, 그 다음에 요게 중요한데요. 추론 발문 달고 있는 문제들은 일반적인 어떤 내용 이해하는 문제가 아니라 원칙 적용하는 문제. 일단 필기는 해 놓으세요. 나중에 원칙 적용 문제가 어떤 스타일의 문제인지는 우리가 같이 볼 거니까. 그 다음에 작년부터 약간 보이는 건데 실험 추리 문제가 많이 나와요. 실험의 내용을 바탕으로 그 내용을 추론해내는 그런 문제들 두 문제 정도 나왔고요. 네, 그렇게 출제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논증은 말씀드렸듯이 평가 문제 쪽에 좀 초점이 맞춰져 있었는데 이 평가 문제 중에서도요, 이 추론처럼 실험의 내용을 평가하는 문제가 한 이 년 전부터 나오기 시작하거든요. 실험 소재로. 어, 그래서 이런 문제가 올해도 책형별로 하나씩 두 문제 정도 또 출제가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 다음에 이제 논리 같은 거는 비중이 늘었으니까 여러분들이 논리에 조금 투자하는 시간을 논리를 그냥 아, 논리 문제, 퀴즈 문제 난 어려워서 넘기겠다라는 그런 전략으로는 고득점 하기가 좀 어려워요. 어, 언어는 어, 합격을 하신 분들은 거의 난이도에 상관없이 매년 난이도가 크게 달라지지도 않고 난이도에 상관없이 팔십에서 팔십오 점 이상은 받아야 합격권에 들어간다. 그러니까 과목 하나, 언어 논리라는 과목 하나만 가지고 생각을 해보면, 그래서 섣불리 그냥 아 나는 뭐 좀 어, 논리 문제 같은 거는 일단 패스를 해놓고 다른 문제에서 맞추겠다 이런 전략도 물론 유효한 전략이 될 수 있겠지만 일단 시작하는 이 시점에서는 논리도 충분히 풀 수 있게 출제가 돼요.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논리도 연습하셔서 적어도 뭐 퀴즈 문제 네 문제 나오면 두 문제는 좀 풀고 가셔야죠. 두 문제 정도는 맞출 수 있게끔 연습을 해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올해 퀴즈 문제의 특성은 기존에 나오던 퀴즈 문제랑 약간 좀 달라 보여요. 그러니까 뭐 참거짓 문제라던가 이런 어떤 명제 기호화에서 연결하는 이런 문제도 물론 나왔는데 그 표를 그려놓고 약간 정보를 정리해야 되는 어, 언어 논리 논리 문제인데 논리 퀴즈 문제인데 상황 판단 스타일하고 약간 겹치는 듯한 비슷한 스타일의 문제들이 좀 출제가 됐습니다. 그것도 나중에 저랑 같이 한번 볼 거고. 근데 뭐 유형이 겉으로 보여지는 스타일이 달라졌다고 해서 그러면 논리 쪽에서 다루고 있는 이론이 뭔가 추가가 되거나 어떤 우리가 알지 못하는 이론을 가지고 와서 문제를 만들었느냐, 그건 절대 아니에요. 기존에 나오던, 기출에 나오던 논리 문제를 가지고 거기에 나왔던 어떤 이론들을 다시 한번 끄집어내서 문제를 만든 거기 때문에 논리 문제는 여러분들이 연습하실 때 무조건 모든 기출, 그러니까 모든 연도의 논리 문제를 다 보셔야 돼요. 적어도 오급 공채는 공사 년부터 시작했다라고 했죠. 그래서 이제 제가 그 말씀 드릴 거예요. 기본 강의 정도 가게 되면 공사 년도 기출부터 이십이 년 기출까지 논리 문제만 싹 다 모아서 논리는 한 두세 번 정도 문제 푸는 거 돌려주시면, 그러면 언어 논리에서 논리 문제가 어떤 방식으로 나오는구나 하는 그런 출제 패턴을 좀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